네, 다음은 우리들의 마음이 기도한 오늘 기억문화제의 제목이죠. 세월이 지나도 우리는 잊은 적 없다. 우리들의 마음을 대신해서 말씀해 주실 분입니다. 4.16 연대 공동대표이신 민주노총 양경수 위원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기억하겠다는 약속, 잊지 않겠다는 약속을 지켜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416연대를 대표해서 인사드립니다. 민주노총 위원장 양경수입니다. 10년입니다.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는 꽃이 화려하게 피는 4월이면 마음 한켠이 무겁고 아팠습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낡고 해진 노란 리본을 지키기 위해 뛰어왔습니다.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서로의 가방에 옷깃에 달려있는 노란 리본을 보며 우리는 여전히 기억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잊지 않겠다는 약속을 지켜왔습니다. 그 결과가 오늘 이 자리에 다시 한번 확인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약속 또한 지켜왔습니다. 세월호의 참상을, 세월호의 진실을 덮으려는 자들에 맞서 싸워왔습니다. 우리 사회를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만들겠다는 우리의 다짐을 지키고자 행동해왔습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에겐 부족함도 있었나 봅니다. 세월호의 진상을, 책임자들의 온전한 처벌을 다 해내지 못했기에 이태원에서 또 다른 참사를 우리는 마주해야 했습니다. 여전히 우리 사회 곳곳에서 위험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약속은 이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10년 동안 한결같이 우리가 그래왔던 것처럼 서로가 서로를 확인하고 스스로를 확인하며 우리 사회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더 해나갑시다. 국회에 멈춰 있는 생명안전기본법을 지키기 위한 행동을 해나갑시다. 노동자들은 노동 현장에서, 시민들은 거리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우리의 행동을 멈추지 맙시다. 우리가 세월호를 기억하고 세월호의 진상을 규명하기 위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우리의 안전은, 이 사회의 생명은 지켜지는 방향으로 뚜벅뚜벅 걸어나가리라 믿습니다. 10년간 우리 모두 정말 멋있었습니다. 앞으로 더 당당하게 함께 행동해 나갑시다. 고맙습니다.